늘 그 알을 매주 저는 거의 봐요.
네네네네.
근데 박 교수님은 사실 그 알에 웃는 모습이 나오는 경우가 없잖아요.
없죠. 항상 진지하게.
네.
사실 제가 오늘 이 프로에 출연하기로 결심한 이유가 두 가지인데요.
뭐예요?
저는 주로 이제 강력 범죄나 끔찍한 범죄 얘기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 만약에 제가 웃는다고 하면 그건 정말 무섭죠.
네네. 그거 이상하죠.
예, 더
그건 말이 안 되죠.
그렇죠.
무섭죠.
더 무섭죠.
네, 그건 진짜 무섭네.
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오늘은 좀 웃을 수 있는.
네. 아.
두 번째는 그 알은 다큐거든요.
네.
그래서 어떤 조명이나 후처리, 어떤 그 뽀얀 효과 이런 것들이 없어요.
아. <laughs>
그래서 사실은 오늘 조명 샤워를 좀 맛보려고
아, 조명죠.
아, 조명 샤워.
제가 보조개도 있는데 좀 잘 잡아주시면 <laughs> 중간중간 잘 잡아주세요.
네네네. <laughs>
잘 잡아. 보조개도 있는데.
아, 이내 이런 짓을 할 생각을 해서는 안 되겠다.
네.
지금 갑자기 조명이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뮤지컬 조명을 쓰고 있어요, 지금.
예,
정말요?
<laughs>
<laughs>
뮤지컬이요?
아, 느낌이 쫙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나 이거 여기 너무 공감해. 그 아래서 얘기하시는 거 보면 그 자주 쓰시는 말 있는 거 아세요? 예?
어떤 거?
아, 그거 모르시나요? 저는 이제 자주 보니까 뭐뭘 아는 거죠.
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. 오히려 감춰야 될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. 닮아간다라는 거죠. 더 가깝다라는 거죠. 이런 행동을 한다는 거죠.
이건 말이죠.
아.
뭐가 가는 거죠.
이걸 아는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사건 얘기할 때는 제가 어느 정도 확신이나 근거를 갖고 있지 않으면 아, 저 사람 범인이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.
없죠, 없죠.
그래서 가능성으로 얘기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조금 제한이 돼요.
하다 보니까 아, 그런 식으로 좀
예.
아, 또 그러네요.
아, 이겁니다!
네네.
라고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.
그렇게 단정지어서 말하면 네네네.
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죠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둘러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의
알 수 있는 거죠.
네네네.
처리가 뭐뭐라는 거죠.
맞아요.
이것은 이런 걸 의미한다는 거죠.
네네네.
아, 그래서 그렇게 되시는 거구나.
네네.
아, 프로필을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31살의 경찰대학교 교수님으로 임명이 되셨고, 야, 31살이면 이게 굉장히 빠른
31살이에요? 에?
예, 굉장히 빠른, 근데 범죄 심리학 분야로 공부하는 사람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예, 그랬던 것 같아요.
거 아닙니까? 아, 그래서 그랬던 것 같다.
네네네.
아니, 그래도, 와.
사실 그 범죄 심리학도 정확하게 좀 무엇인지 좀 교수님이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범죄자의 심리, 그리고 범죄를 저지르게 된 원인이나 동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.
분석을 하고 연구하는.
주로 이제 보는 대상들은 학생들이죠. 이렇게 강의하고 연구하고 논문 쓰고 거의 예. 그래서 제가 범죄 심리학으로 공부한 지식을 프로파일링에 쓸 수 있다면.